제목을 산 소망과 성결이라고 잡았습니다. 지난주에 베드로전서 서론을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은 지난주 서론을 여러분이 충분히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이 바탕 위에서 오늘 베드로전서 1장을 공부하게 됩니다. 자, 먼저 1장을 구분하면요, 1절에서 2절은 문안 인사입니다. 편지를 쓰는 것이니까 문안 인사를 하는 것은 당연하죠. 자, 누구에게 문안 인사를 했느냐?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성도들에게 문안 인사를 했죠. 그 다음에 3절에서 12절 말씀까지는 여러 가지 시험 중에 있는 또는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베드로는요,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리고 13절에서 21절 말씀까지는요, 너희는 모든 행실에 거룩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22절에서 25절 말씀까지는 형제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안에는 더 많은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지만 짧은 시간에 그 많은 내용들을 다 구분할 수는 없고요. 큰 맥락 속에서 이렇게 보시면서 우리는 내용이 어떤 것인지를 조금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의 발신자는 당연히 베드로죠. 그러면 수신자는 누구냐 하면 흩어진 나그네라 했습니다. 헬라어로 다른 말로 하면 무엇이겠습니까? 디아스포라다. 이 디아스포라는요, 단순히 성도 이런 뜻이 아닙니다. 이 디아스포라는 어떤 경우에도 세상에 물들지 않고 천국을 본향 삼고 지금 어렵고 힘들더라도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가는, 이 땅의 삶은 나그네의 삶이기 때문에 천국을 본향 삼아 믿음의 길을 끝까지 어렵고 힘들더라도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했느냐? 디아스포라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남은 자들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디아스포라일까요? 아닐까요? 우리도 당연히 디아스포라입니다. 왜? 이 땅을 나의 본향으로 삼지 아니하고 천국을 나의 본향으로 삼고, 이 땅에서 비록 어렵고 힘든 일이 많이 있지만, 고난의 때가 많이 있지만 나그네의 삶을 살면서 천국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여러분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시대의 디아스포라다, 그렇게 설명을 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베드로전서 1장에는요, 자, 고난 중에도 기뻐하라는데 기뻐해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를 설명하고 있는 곳이 3절에서 12절 말씀까지예요. 3절 말씀에 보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라고 했어요. 저는 여기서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베드로가 쓴 이 말씀에 은혜가 되더라고요. 왜 은혜가 되어지느냐? 지금 이 편지를 받는 성도들은 고난 가운데 있어요. 굉장히 삶이 지치고 힘든 상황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시간표 속에 있는 성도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편지하기를 말했느냐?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만약 제가 심방을 가서 여러분에게 지금 여러분은 고난 가운데 죽을 지경인데 힘도 없고 예수 믿는 것이 이렇게 어려운가 라고 낙심하고 있는데, 하늘을 쳐다보아도 소망이 없고 땅을 쳐다보아도 소망이 없고 한숨만 쉬고 있는데 제가 가서 성도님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말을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들리시겠습니까? 그런데요, 내가 아무리 어려운 일 가운데 있고 힘든 일 가운데 있어도 누군가가 찬송하리로다 라고 말하면요, 아멘 하면서 일어설 수 있는 사람은 복음의 비밀을 진짜로 아는 성도라고 볼 수 있어요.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들어요. 그런 가운데서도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리로다. 그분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되셨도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은요, 진짜 어떤 반응을 일으키겠냐 말이에요.
다시 말합니다. 복음의 비밀을 아는 사람은 아멘으로 화답할 것입니다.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들지만 맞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이 사실이고 그분만이 나의 소망이십니다 하면서 일어서는 사람이 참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베드로는 이걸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문제 앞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은 찬송하리로다 라고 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성도들이 고난 중에서 기뻐해야 되느냐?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산 소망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로 하여금 고난 가운데 기쁘게 할 수 있는 힘의 원천이다. 그래서 기뻐할 수 있다. 이 소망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영원한 하늘의 기업이다. 그렇게 지금 베드로가 말하고 있어요. 이걸 믿는다면 성도는 고난 중에 기뻐해야 된다. 성도는 구원을 얻기까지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를 받는다. 이걸 믿느냐? 믿는다면 기뻐해야 된다. 베드로가 지금요 멋있게 말씀을 짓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를 받느냐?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를 받는다. 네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지만, 문제 가운데 있지만, 핍박 가운데 있지만, 박해 가운데 있지만 네가 구원을 얻기까지 믿음을 통해 하나님은 너를 보호하실 것이다. 베드로가 이 사실을 알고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5절 말씀 보세요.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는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을 보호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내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지만, 문제 가운데 있지만, 박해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능력으로 나를 보호하신다. 그래서 찬송해야 된다. 그래서 기뻐할 수 있다 라고 지금 베드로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성도가 가져야 될 근본은 기쁨이다. 우리가 가져야 될 근본은 뭐라고요? 기쁨이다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 있지만 기뻐해라. 문제 가운데 있지만 기뻐해라. 일이 뜻대로 안 풀리지만 뭐 해라? 기뻐해라. 주님이 부활하셨다. 우리는 영원한 하늘의 기업을 받을 자들이다. 우리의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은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신다. 기뻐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믿음이 확실한 성도는 주님이 오실 때 어떻게 되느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된다. 그렇게 7절 말씀에 믿음이 확실하면 주님 오실 때에 칭찬받고 영광 얻고 존귀하게 된다. 그러니까 디아스포라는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사는 자들이 아니라 비록 이 땅의 삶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자들이다. 그런 자를 하나님은 칭찬하시고 영광 얻게 하시고 존귀하게 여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믿음의 결국은 뭐다? 영혼 구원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제가 오늘 베드로 전서를 읽으면서 유독 눈길이 멈추었던 성경 말씀이 10절에서 11절 말씀이에요. 참 전에는 이 말씀이 잘 안 보였거든요. 근데 사람은 어디에 관심을 두고 사느냐에 따라서 말씀이 보이는 것이 달라요. 자, 10절 11절 읽어보세요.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뭐하고 연구하고 부지런히 뭐해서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누구의 영이? 그리스도의 영이 그 고난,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자, 질문합니다. 오늘 10절에서 답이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질문합니다. 왜? 헷갈리는 분들이 많이 있고 잘못된 대답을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요. 구약시대 때 이미 그리스도의 영이 활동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활동했죠. 이미 10절에 뭐랬습니까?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무엇이? 그리스도의 영이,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구약시대 때도 그리스도의 영이 역사하셨고 활동하셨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것은 신약시대입니다. 그러나 구약시대에도 그리스도는 계셨다. 그 영은 활동하셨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구약을 때문에 많은 선지자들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죠. 그리스도의 영이 그 안에 거하시니까 그 예언의 말씀들을 선포하게 되었고, 이 말씀을 선포했지만 유대인들이 믿었다 안 믿었다? 믿지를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베드로가 제가 아주 재미있는 표현을 썼다고 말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이 선지자들이 뭐 했느냐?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폈다. 그죠? 그러니까 그 뒤에 보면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했다라는 말씀이에요. 무슨 말씀입니까? 구약의 선지자들도 성경 공부했다 안 했다? 했다. 그럼 우리들도 해야 한다. 그런데 성경 공부하면 뭐하냐? 복음을 알아야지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반대로 말합니다. 복음을 알면 뭐하냐? 성경도 모르면서. 이는 어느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복음 말하는데 성경을 몰라. 그러면 그 복음이 어떤 복음이냐 말이에요. 무슨 복음이냐 말이에요. 성경을 알아야 복음을 압니다. 이것 때문에 구약의 선지자들이 뭐했다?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피고 이 말씀이 언제 이루어지는가를 상고했다. 그 성경을 모르고 복음을 말하는 것은 맞지가 않다는 이야기예요. 다시 말합니다. 성경 공부하면 뭐하냐? 복음을 알아야지. 이 말은 틀린 말이다. 복음 알면 뭐하냐? 성경도 모르면서. 왜 이 말을 썼냐면요, 그 사람들이 말하는 복음이 과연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냐 말이에요. 구약에 예언되어진 메시아이시며 신약에 오신 그리스도가 그분인 것을 확실히 믿느냐는 거예요. 이게 안 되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복음이라는 것을요, 자꾸 확대 해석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복음의 기본 중에 기본, 근본 중에 근본, 모든 것의 모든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그게 복음이에요. 그 피가 나를 대속하셨다. 그분 안에서 우리가 참 자유를 얻게 되고, 그분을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을 따라 구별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 조금 후에 베드로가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해요. 자, 베드로는 세 번째로요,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성결한 삶을 살 것을 말씀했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여러분들이 구원받았단 말이에요. 맞습니까? 그러면 마땅히 여러분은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될까요? 안 살아도 될까요? 아, 나는 구원받았으니 이제 끝났어. 내가 지금부터 어떻게 살든 나와는 관계없어 라고 말하는 것은 영지주의자들의 영향을 받은 자들의 논리입니다. 그러나 성경적인 관점에서, 복음적인 관점에서 성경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보배로운 피를 받은 우리는 마땅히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 마땅히 성결한 삶을 살아야 된다. 왜 성결한 삶을 살아야 되느냐? 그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15절과 16절 보세요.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레위기에서 자주 나왔던 말씀이죠. 그런가 하면 왜 우리가 성결한 삶을 살아야 되느냐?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외모로 보고 판단하지 아니하시고 각각 각 사람의 뭐대로? 행위대로 뭐 하신다? 심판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성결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 지금요, 저의 말이 아니에요. 베드로가 성경에 기록한 말씀 그대로예요. 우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행위대로 심판을 받기 때문에 너희는 성결한 삶을 살아야 된다. 베드로가 지금 우리에게 1장 15절과 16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17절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 이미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뭡니까? 구속받은, 대속받은 자들이다. 18절 19절 보세요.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따라서 하세요. 나는 어린 양의 피로 대속받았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린 양의 피로 대속받은 거예요. 사람이 말하는 복음을 듣고 여러분이 대속받은 게 아닙니다. 설교를 듣고 대속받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을 대속하신 분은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 목사가 여러분을 대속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을 살리신 분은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분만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나아가야 돼요. 자, 이걸 믿는다면 여러분들은 소망을 누구에게 걸어야 돼요? 하나님께 걸어야 돼요. 그게 바로 20절, 21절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서 베드로는 1장 마지막 부분에 가서요, 두 가지를 강조합니다. 자, 무엇을 강조하느냐? 첫 번째는요, 형제를 뜨겁게 사랑하라, 피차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22절 보세요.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자, 보세요. 영혼이 깨끗한 사람은 누구냐? 누가 영혼이 깨끗한 사람이냐? 진리에 순종하는 사람이 영혼이 깨끗한 사람이에요. 진리에 순종하는 사람이 영혼이 깨끗한 사람이다. 그러면 이 영혼이 깨끗한 사람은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면 영혼이 뭐한 사람이다? 깨끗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진리에 순종하는 사람이 영혼이 깨끗한 사람이요, 영혼이 깨끗한 사람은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한다고 했으니 우리가 영혼이 깨끗한 사람인가 아닌가를 구별하는 방법은 뭐냐? 내가 형제를, 내가 우리 성도들을 뜨겁게 사랑하면 내 영혼이 깨끗한 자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안 되면 내 영혼이 깨끗한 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지금 베드로가 말씀하고 있어요. 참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몰라요. 우리의 죄성을 막 그대로 지적하는 거죠. 우리의 부족한 점을 그대로 지적하는 거죠. 우리가 갱신하고 우리가 더 변화되어져야 될 점들을 그대로 지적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이 말씀입니다. 누가 영혼이 깨끗한 성도냐? 형제를 뜨겁게 사랑하는 성도가 영혼이 깨끗한 성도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영혼이 깨끗한 성도라는 증거로 형제를 뜨겁게 사랑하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 번째로 성도가 거듭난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성도가 거듭났다. 참 놀라운 말씀이죠. 당연한 말씀인데 왜 이렇게 놀라운 말씀으로 여겨지는지 모르겠어요. 25절과 26절 보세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이 말씀이니라. 참 놀라운 말씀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 베드로전서 1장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뭐냐? 제가 항상 이 부분은요, 여러분에게 요약하면서 말씀을 전하는데 오늘 여러분이 몇 가지를 점검해 보면 돼요. 자, 무엇을 점검해 보면 되느냐? 나는 고난 중에 찬송하고 있는가? 점검해 보세요. 나는 고난 중에 찬송하고 있는가? 내가 비록 고난 가운데 있지만 천국 소망을 크게 가지고 있고 고난 중에 나는 찬송하고 있는가? 비록 내 뜻대로 일이 풀리지 않지만 나는 천국 소망이 더 위대하기 때문에 고난 중에 기뻐하고 있는가? 야고보는 고난 중에 기도하려 했고요, 즐거울 때 찬송을 했지만 베드로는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부활의 주님을 전하면서 찬송하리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나는 부지런히 성경 읽고 성경 배우고 있는가? 구약의 선지자들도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피고 날마다 말씀을 상고했어요. 이 말씀이 언제 이루어지는지, 이 말씀이 언제 성취되어지는지, 이 말씀이 의미하는 그 메시아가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요, 성경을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피됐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성경 안 읽고 여러분 복음을 누리겠어요? 성경 안 배우고 어떻게 복음을 말할 수 있겠어요? 성경과 거리가 먼 복음, 성경과 거리가 먼 메시지, 성경과 거리가 먼 설교 들을 만큼 들었습니다. 이제는 뭐 해야 되느냐? 성경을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이 말씀이 언제 이루어지는지, 이 말씀이 어떠한가를 상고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로, 나는 지금 성결한 삶을 살고 있는가? 이걸 여러분들이 전부 다 점검하셔야 돼요. 성도들은 예수님 오실 때까지 건신해야 됩니다. 불신자의 사욕을 따르면 안 됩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죠. 왜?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살면 되고요, 여러분 가족들 앞에서 당당하게 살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성결한 삶을 살고 있는 성도가 되겠죠. 그런가 하면 영혼이 깨끗하다는 증거로 누구를 사랑해야 된다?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을 내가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을 닫고 사는가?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을 열고 사는가?
이것도 한번 점검해 봐야 돼요. 내가 형제 사랑의 마음을 닫고 산다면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아니죠. 내가 참 얄밉지만 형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산다면 영혼이 깨끗한 성도라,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산소망과 성결 말씀을 다 듣고 보니까 제목이 이해가 되시죠? 오늘 제목 잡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산소망과 성결, 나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분의 피의 언약으로 내가 대속함을 받았으니 그분 안에서 성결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 고난 중에 찬송하지 못하고 있으며 성경과 거리가 먼 삶을 살고 있다면 빨리 돌이켜야 되고 성결한 삶을 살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겠죠. 책망하는 게 아닙니다. 그 부분도 빨리 갱신해야 되고요. 빨리 형제를 사랑함으로 베드로가 우리에게 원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진 메시지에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약의 선지자들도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핀 이 말씀, 언제 이루어지는지 날마다 상고했던 그 말씀, 우리에게도 있게 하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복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고난 중에도 찬송하게 하시고 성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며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을 더 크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한 가지라도 실천하고 한 가지라도 순종하고 한 가지라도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을 통하여 큰 은혜가 날마다 넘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